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좀 인사해 볼까요? 사랑한대, 목사님 사랑한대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이러고 내일 남자 우리 순원부도 할 때 안 울면 큰일 나는데 이제 큰일 났네. 내일은 여기 물 말고 양파 이런 거 좀 이렇게 까가지고 좀 얹어놔 주십시오. 예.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이 특별 새벽 부흥에 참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 기도의 골방, 예배의 골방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격려의 박수로. 네. 네. 제가 교육자에게 전해 듣기로는 오늘 또 자모실에 어제와 다른 또 갓난 아이가 와 있다고 합니다. 어제 축복해 줬는데 오늘 안 해주면 서운할 것 같으니까요. 우리 자모실에 있는 우리 또 그 귀한 가정을 축복하며 우리 박수로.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내일은 남자 다락방 특송이 있고요. 이제 반절 지났어요. 그죠? 이제 왔으니까 반절 지나고 오늘이 제일 힘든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이제 다 이제 하셨기에 이제 내일부터는 그냥 거저 갈 거라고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아유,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동판도 이제 가시권이에요. 이제 거의 손에 잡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까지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의 자리에서 은혜 받으시면서 완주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1장 11절에서 17절입니다. 요나서 1장 11절에서 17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예, 제가 참 인상 깊게 보았던 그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요. 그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주인공 그 라일리라는 이 사춘기를 막 들어서는 소녀가 나오는 건데요. 그 라일리 안에 여러 가지, 특별히 그 애니메이션에서는 5가지 감정들이 이렇게 그 마음 안에서 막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라일리가 막 기쁠 때는 그 안에 있는 조이, 기쁨이라는 애가 막 활동을 하고요. 라일리가 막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슬픔이라는 애가 눈물샘을 자극해서 그 눈물로 슬픔을 씻게 해주고요. 까칠이, 뭐 소심이, 버럭이들이 있어서요, 막 그 안에서 막 그 라일리의 감정을 이렇게 막 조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울었던 것은 슬픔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 조이, 근데 이 라일리라는 이 아이, 소녀 안에 특별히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애가 조이, 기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조이라는 감정이요, 다른 애들, 슬픔이, 까칠이, 소심이, 버럭이들을 좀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 라일리를 행복하지 않게 만드는 감정이라고 치부하면서 자꾸 좋은 감정만 생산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이 영화가 결론을 맺어가면서 이 조이가 하나 깨닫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늘 기쁨이라고 생각했던, 그리고 슬픔이라고 버렸던 그 감정 컨트롤 센터에 보면 슬픔이라는 감정을 집어들었는데요, 그 슬픔과 기쁨이 딱 맞닿아 있다라는 거죠. 즉, 기쁨만 있는 감정이 아니라 기쁨과 슬픔, 까칠함과 기쁨, 또 소심함 가운데 기쁨, 버럭함 가운데 기쁨들이 이렇게 있고 어느 것 하나 불필요한 감정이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라일리라는 이 소녀가 사춘기 시간들을 잘 지나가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감정이라는 것, 마음이라는 게 불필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들을 한번 참 많이 생각해보는 영화였었는데요. 오늘날 두려움이라는 단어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신앙인들은요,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두려움 내 안에 있다, 믿음이 약하다. 두려움 몰아내버려야 된다, 쫓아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신앙인들에게 두려움은 불필요한 감정처럼 느껴질 텐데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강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 두려움이 없는 강한 마음, 담대함은요, 무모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려움은 우리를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그런 어렸을 때 참 지금 생각해 보면 왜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나, 말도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그 두려움을 넘어서는 경험이 있었는데요. 제가 보이스카우트 했었습니다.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손가락 2개였나요? 3개는 아람단, 두 개가 보이스카웃. <laughs> 이렇게 이제 막 했는데요. 그래서 그게 정말 이 푸른색 짙은 남색의 제복을 딱 입고요. 신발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제복은 매일 입기는 어려우니까요. 단복은 신발을 늘 신었던 것 같아요. 좋아했었어요. 근데 그날 집 앞에서 이 장난감 자동차가 있었는데요. 쓰레기 이렇게 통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막 발로 부수고 있었습니다. 그 보이스카웃 신발을 신고요. 막 열심히 부시는데요. 빠직 하면서 그 자동차 바퀴 축 있죠. 그 축이 제 보이스카웃, 사랑스러운 보이스카웃 신발을 뚫고 제 발에 꽂혔습니다. 어떻게 집에 왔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기억나는 건 있어서요. 어디서부터 기억나냐면 아버지가 하얀색 그 A4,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그 제지 회사에서 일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항상 A4가 많은데 하얀색 A4에 팔각형 성냥 그 통을 놓고 위에 황을 벗겨내고 있으셨어요. 어머니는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저는 저걸 왜 하시나 왜 하시나. 근데 막 뭐라고 했는지 몰라. 근데 너 이거 하면 뭐 발을 자를 수도 있다, 지금 보니까 뭐 파상풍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이셨던 것 같아요. 그럼 병원을 데려가 주시지, 주사 맞으면 되는데. 황을 다 긁어내신 다음에 몇 개의 성냥을 황을 긁어내신 다음에 제 그 발에 이렇게 뚫고 난 것을 뺀 다음에 거기다 성냥을 뿌렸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성냥을 붙여가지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참아냈어요, 여러분. 어머니가 초코파이 사준다고 했거든요. 네. 여러분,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그런데 초코파이는 위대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그게 뭔지를 몰랐어요. 어렴풋이 알았는데, 그래가지고요, 참 지금도 왜 그랬는지, 다행히 뭐 흉터도 없고 발바닥이니까 뭐 그렇긴 한데요. 이 두려움이라는 게, 이 초코파이 하나에도 극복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요, 이 요나서 1장은요, 특별히 그 두려움의 이야기다라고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두려움에 대한 대상들이 두 부류가 나오는데, 하나는 요나고요, 한 무리는 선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1장을 크게 보면 요나를 다루신 하나님, 선원들을 다루신 하나님. 이게 요나서인데요. 보통 1장에서는 요나를 다루시고 선원들을 다루시고, 3장과 4장에 가면 누굴 다루실까요? 요나를 다루시고 니느웨 사람들을 다루시는 이야기가 이렇게 반절씩 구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폭풍 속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제가 유추하게 되냐면 잠을 자고 있잖아요. 그냥 폭풍은 폭풍이고 그냥 그것을 무시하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요나의 담대함이요, 그냥 믿음의 담대함이 아니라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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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어떤 담대함이요? 어떤 담대함이냐면 영적 침체의 담대함. 내가 영적 침체되고 있다는 것도 잊고 있는 그 담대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요, 선원들은요 너무 무서워합니다. 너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오늘 이 두려움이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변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보이스 목사님의 요나서 강해를 이렇게 읽다가 아, 이게 참 인상 깊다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선원들이 어떻게 두려움이 바뀌어가고 있는지, 어떻게 두려움이 변해가고 있는지 이 보이스 목사님이 그 요나서 책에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폭풍우였다. 첫 번째 선원들이 두려워했던 건 폭풍우래요. 두 번째는 요나가 여호와를 숭배하는 히브리인임을 알았을 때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들이 여호와 그 자신을 두려워한다고 말하게 된 것이다. 선원들이 처음에 두려워했던 게 뭐라고요, 여러분? 폭풍이요. 맞습니다. 폭풍, 다른 말로 말하면 상황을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요나서 1장 5절에 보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 신을 부르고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짐들을 다 버렸습니다. 얼마나 두려웠으면요, 네 신 내 신 따를 거 없이 우리 각종 신에게 다 기도하자, 어떤 한 신이라도 우리를 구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모든 기도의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요, 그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이겼던 경험처럼 배를 가볍게 하면 이 풍랑을 이길 것이라고 해서 삶의 지혜를 통해서 배에 있는 짐들을 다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폭풍의 두려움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상황의 두려움 가운데 여전히 갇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면 우리 안에 상황의 두려움이 사라지던가요? 예수를 믿는다고 상황의 두려움이 없으신가요? 예수를 믿으셔서 여러분 폭풍의 두려움 가운데서 안전하신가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예수를 믿고요 교회를 개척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용기를 얻고 얼마나 많이 기도하며 지혜를 구했겠습니까? 그런데 장소가 한 불과 2, 3개월 늦게 정해지는 것 때문에 그 두려움이 저를 자꾸 침륜에 빠지게 하더라고요.
제게 교회를 개척하면서 또 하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뭐냐면요, 함께그린교회 오신 성도님들이 제가 만났던 이찬수 목사님 같은 목사님을 만나게 해드리고 싶은 그 욕심이 있었습니다. 야, 내가 만났던 이찬수 목사님은 성도를 어마어마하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하고 강단과 삶이 일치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정말로 그 능력의 종, 정말로 교회의 비전을 던지며 성도님들이 행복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떤 그런 목회를 했는데, 나는 그 기쁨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맛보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할 때마다 늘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저를 자꾸 올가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선한 마음이 제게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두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혹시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이 두려워하면 안 되지 하면서 급하게 막 그 마음을 지워버리십니까? 아니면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자꾸 자책하는 마음, 또 정말 자신을 미워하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에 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 위안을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두려운 게 많은 세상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두려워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충돌될 게 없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 때문에 세상과 부딪힐 일이, 예수님 때문에 이 악한 공중의 권세를 잡은 사단과 부딪힐 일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 더 많이 두려운 상황들에 노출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두려우십니까? 새벽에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찬양하고 갔는데 막상 또 가면 어느새 그 찬양과 용기와 함께 하시는 그 기쁨 사라지고요, 또 일상의 두려움이, 일상의 폭풍이 여러분을 자꾸 수렁으로 끄집어 내려가는 그 마음 때문에 내가 이렇게 특새 참여해서 뭐하나라는 마음 있으십니까? 여러분, 나오셔야 됩니다. 그건 당연한 거라니까요. 여러분, 모세도 두려워했고요, 그죠? 그래서 안 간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말씀을 여러 번 해주셨습니다. 나만 남았다는 엘리야 두려워했습니다. 수많은 눈물을 뿌렸던 예레미야, 얼마나 많은 성경의 선지자들, 위대한 인물들을 이야기해야지 그들이 삶을 두려워했다는 것을 계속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의 폭풍 때문에 두려워했던 많은 사람들이요, 그 폭풍을 뚫고 나왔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예수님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이요, 그 상황의 폭풍을 뚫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선원들이 두 번째로 느꼈던 두려움이 뭐냐? 죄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선원들은요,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 야, 이 사람이 진짜 죽을 만한 죄가 아닌데 이 사람 때문에 그의 하나님이 바다를 풍랑을 일으켜서 이 사람을 생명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야, 그냥 평상시에는 늘 경건한 사람으로 살았다가 이번 한 번이잖아요. 요나가 이번 한 번만 하나님을 피해가는데 그것 때문에 이 생명을 거두신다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면요, 하나님이요, 네 생명도 만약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었다면요, 너는 두 번, 세 번, 네 번 너는 생명을 내가 걷어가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실 것만 같았습니다. 요나서 1장 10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맞습니다. 두려웠는데요, 앞에 한 단어가 더 붙어요. 심히 두려웠대요. 즉 두려움이 더 깊어졌대요. 예전에 폭풍에 있었던 그 두려움보다 지금은요, 폭풍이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보다 죄를 대한, 아, 이런 죄가 이렇게 심각한 것이구나 라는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던지요, 폭풍이 주는 두려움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히브리인 요나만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오늘 요나도 찾아오시고 이방인 뱃사람들을 향해서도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너희도 죄인인데 돌아오라고 쫓아오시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꽤 괜찮은 요나는요, 하나님 앞에 죄진 거에 대해서 좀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그런데요, 죄가 깊은 이방인들은 어떡할까요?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떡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신약시대 보면 예수님을 누가 먼저 믿었습니까? 예수님을 잘 알던 대제사장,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가장 먼저 믿었나요? 아니었습니다. 누가 믿었을까요? 죄인들이요. 창녀와 또 세리와 자신의 죄에 가득했던, 자신의 처형을 짊어지고 있던, 자신의 육체의 병을 짊어지고 있던 그들이요, 예수님을 가장 먼저 믿었습니다. 왜요? 짊어지고 있는 그 죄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는 그 자각이요, 꽤 떳떳했던 바리새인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요, 이 사람들은요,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원들은요, 탕자의 비유로 하면요, 둘째 아들 같은 사람이에요. 허랑방탕하게 막 이방신 섬기고요, 막 술 마시고요, 그들의 신전에서 음란한 행위하고요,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너무 죄가 컸어요. 허랑방탕하게 살다가요, 하나님의 치심을 경험하고요, 이게 잘못됐구나, 나 죽겠구나, 하나님께 돌아가자, 죄 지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고 먼저 돌아왔어요. 근데 집에 있었던 형은 어떻죠?
동생을 받아준다고? 내가 지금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내 친구와 함께했던, 나랑 함께했던 친구들한테 한 번도 잔치 안 보여줬는데 이 동생을 받아준다고? 여러분, 요나가 그런 거예요. 너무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이 나 하나님의 선지자야, 나 이번만 피하는 거야, 나 늘 순종했어, 이번만 피하면 다시 하나님 앞에 설 거야, 그러니까 이번만 지나가면 되는 것 아닐까? 이번만, 이 문제만 하는 것이요, 요나를 죄의 문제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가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멀어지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 발짝 물러간 죄의 문제 놔두실까요? 아니요. 사단이 한 발짝 물러간 죄의 문제 놔둘까요? 아니요. 우는 사자처럼 어떻게든 우리와 하나님 관계를 소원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 사단이요, 오, 너는 이 문제로 하나님과에서 한 발짝 물러서고 싶어 하는구나. 이 문제는 너는 하나님 앞에서 떨어질 수 있구나. 나는 너에게 이 문제로 계속 다가갈게. 그렇게 유혹하지 않겠습니까? 안전한 죄 없습니다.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는 죄 없습니다. 죄의 삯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사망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죄는 없습니다. 모든 죄는 우리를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만요, 이 문제만요 하고 피할 죄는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이번 특새 그것을 결단하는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몰래 숨겨놨던 그 모든 죄악들 하나님 다 끄집어낼게요. 하나님 다 끄집어낼게요. 너무 취해서, 아니 이걸 숨겨놨는지조차도 몰랐던 그 죄까지 꺼내다 보면 나올 거예요. 그런데요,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게 더러운 게 아니에요. 주님이 그건 청소해 주세요. 그런데요, 모르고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삶의 곳곳에 묻어놨던 죄악은요, 주님이 냄새가 나는데 좀 치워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특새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죄의 심각성, 죄의 두려움을 느끼고요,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꺼내놓는 그 축복, 회개의 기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두려움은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풍랑이 잔잔해질까요? 그랬더니 이 요나가 얘기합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안 던지려고 했어요. 어떻게든 요나 살려보려고 했어요. 이렇게 좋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죄가 없는 사람이라면 어떻게든 살려봐야지. 근데 안 되니까요, 그들이 요나를 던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요나가 던지자마자 풍랑이 잠잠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 요나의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그들이 이제 죄에 대한 두려움에서 훨씬 더 근본적인 두려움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요. 요나서 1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요, 상황에 대한 두려움보다, 죄에 대한 두려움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적 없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약속을, 서원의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여러분 두려운 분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두려워 이 말하고 좀 맞닿아지다 보니까 우리 마음에 좀 힘듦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나서 1장 9절을 여러분에게 좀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요나서 1장 9절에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여기서 나왔던 경외하는 이라는 단어하고요, 아까 두려워하여 라는 이 단어하고요, 원어적으로는 같은 단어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라는 분 좀 불편하시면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을 어려워해서 사랑하지만 그 앞에서 깨끗하려고 하고, 그분 앞에서 정결하려고 하고, 그분 앞에서 두려워 떨며 서는 모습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있어야지만이 죄가, 우리가 그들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특새 하나님을 경외함을 회복하는 특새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진짜 경외함으로 순종의 자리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아까 읽었던, 말씀드렸던 탕자의 비유와 비슷한 비유가 마태복음에 또 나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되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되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여러분, 요나처럼 막 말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막 싫어요, 안 가고 싶어요, 안 갈 거예요 했다가 아버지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게 아버지를 경외하고 아버지의 말씀, 내 아버지가 하니까 내가 그 자리에 가야지 하고 포도원에 나가는 아들이 순종하는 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싫지만 힘들지만 순종의 자리에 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요, 폭풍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요, 폭풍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죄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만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만이 죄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길 수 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만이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자꾸 상황이, 폭풍이 두렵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더 깊은 두려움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안에 있는 죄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나는 이 죄를 절대 끄집어낼 수 없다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죄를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깨끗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두려움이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요, 우리 찬양할 텐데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찬양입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폭풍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놀라지 말고 겁내지 말래요. 폭풍과 죄가 너의 삶 가운데 교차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네. 여러분, 그래서 힘드세요? 내 마음이 힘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